안녕하세요. 귤남선생입니다. 오늘은 중등 수학 2학년 과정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실시간 방송에서는 이제 기말고사, 일정상 기말고사 부분부터 보게 될 거니까 지금은 중간고사 부분에 해당하는 제일 처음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1단원 유리수와 소수부터 보겠습니다. 자, 제일 처음 배울 거는 유리수와 소수. 자, 제일 처음에 이제 소수의 분류에 대해서 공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소수의 분류. 자, 소수라고 불리는 거는 일반적으로 <clears throat> 소수점에 의해서 표시되는 숫자를 얘기합니다. 소수라고 불리는 것들은 이제 보통 두 가지 의미가 있는데, 이제 2, 3, 5 등등과 같은 이거 약수가 자기 자신과 1, 이 두 가지만 있는 경우에 해당하는 경우가 있고요. 그 다음에 소수점 형태로 포함된 형태가 하나 더 존재를 합니다. 대표적으로 예를 들자면은 이런 게 있죠. 0.3 또는 마이너스 0.2 이렇게 된 숫자들을 얘기를 합니다. 보통 일반적으로는 0보다 크고 1보다 작은 수, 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작을 소자에 이게 아마 셈 숫자일 거예요. 숫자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됩니다. 즉 0에서 1 사이에 같은 숫자를 소수. 뭐 여기 마이너스가 들어있긴 한데 이것도 이제 소수, 우리 그때는 음수 개념 안 배웠으니까 그냥 요걸 통틀어서 이제 소수들 음수 지울까요? 0.3, 0.2 이런 것들을 소수라고 합니다. 등등. 근데 지금 배우는 건 당연히 요 파트에 해당하겠죠. 이것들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거를 기준으로 이제 배우게 될 텐데, 이 소수에는 첫 번째로 유한소수라는 게 존재를 해요. 유한소수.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숫자가 유한개인 소수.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수가 유한개다 라는 얘기입니다. 예를 들어서 0.243 이런 거.
소수점 밑에 숫자가 3개죠. 이런 거를 유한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다음에 0.125 이런 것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배울 건 뭐냐면 무한소수입니다. 그럼 당연히 똑같이 소수점 아래 0이 아닌 수가 무한히 많은 소수. 그럼 결국에 차이가 뭐예요? 얘는 유한개고 얘는 무한히 많다. 즉 무한개라는 거죠. 그래서 얘 같은 경우에는 0.2111 점점점 1이 계속해서 무한히 반복되는 경우 등등에 해당하는 겁니다. 뭐 다른 숫자로 치면은 7분의 3. 얘는 굳이 나누면은 0.4285 714 점점점 해서 계속해서 어떤 숫자가 뻗어나갑니다. 이런 경우를 무한소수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럼 이 유한소수하고 무한소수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 건데요. 보통 우리는 유리수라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이 유리수는 나눌 수 있는 수라고 생각을 하면 됩니다. 그럼 나눌 수 있는 숫자라는 얘기는 다시 표현하면은 분수 형태로 표현 가능한 수예요. 표현 가능. 왜냐면 어떤 숫자를 나누기 뭘 했다. 이걸 네모라고 쓸까요? 동그라미를 네모로 나눴다 라는 얘기는 네모분의 동그라미처럼 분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하니까. 그래서 유리수는 분수 형태로 표현이 가능한 수. 그럼 이 유리수에는 두 가지가 있어요. 뭐냐면 분수 형태를 유한소수로도 바꿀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무한소수로도 바꿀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추후의 교육과정에서 보면 알겠지만 무한소수는 이때 순환이라는 걸 해야 됩니다. 순환이란 건 뭐냐면 쉽게 말해서 얘는 반복이 돼요. 반복. 이 7분의 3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반복이 될 겁니다. 7분의 3을 실제로 계산을 해보면 얼만큼 반복하는지 좀 볼게요.
자, 4, 2, 8, 6, 7, 1, 4. 자, 여기 요 뒤에 여기에 4, 2, 8, 5, 7, 1 이 계속 반복됩니다. 4, 2, 8, 5, 7, 1 이런 식으로. 그럼 우리는 이때 요만큼 기준으로 똑같은 숫자가 반복되고 있죠. 이런 무한소수만 유리수에 해당합니다. 추후에 나중에 무리수라는 개념도 배우는데 지금은 이제 이렇게 반복되는 형태의 무한소수만 유리수에 포함이 된다. 그럼 반복되지 않는 무한소수는 뭐예요? 그건 무리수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지금 유리수만 배우고 있으니까 유리수에는 유한소수와 그 다음에 순환하는 형태의 무한소수만 포함되어 있다라는 개념을 받아들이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수체계를 좀 보면은 우리 자연수란 게 있었죠. 자연수. 자연수는 다른 말로 양의 정수. 그 다음에 0과 음의 정수. 요 세 개를 한꺼번에 우리는 정수라고 했습니다. 그럼 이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 얘를 포함해서 통째로 유리수라고 하는 겁니다. 근데 정수와 정수가 아닌 유리수라고 주어졌을 때 여기에는 이제 대표적인 게 뭐 8분의 1, 그 다음에 뭐 2분의 3, 뭐 이런 것들이 있겠죠. 8분의 1은 0.125, 그 다음에 2분의 3은 뭐 1.5인가? 그 다음에 1.5. 그 다음에 아까 배웠던 거 뭐 7분의 2였나? 7분의 3이네요. 7분의 3 같은 거. 이런 것들이 주어져 있겠죠. 그리고 굳이 따지자면 이때 이 유리수에는 두 가지로 나눈다. 뭐 유한 소수와 그 다음에 무한소수인데, 이때 이 무한소수는 뭐예요? 숫자가 일정 기준으로 반복되는 경우에 해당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알 수 있을 거예요. 맞죠? 자, 그리고 이때 뭐 유리수는 분자가 정수이고 분모가 0이 아닌 정수로 나타나지는 수라고 정의되어 있는데, 쉽게 말하면 분수 형태로 표현 가능하다. 분수 형태로 표현 가능한 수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은 우리 유한소수 무한소수라고 불리는 두 가지 형태의 소수를 좀 구별을 해볼게요. 좀 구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한소수로 나타내지는 것과 무한소수로 나타내지는 것은 쉽게 얘기해 주자면 분모에 2와 5로만 되어 있으면 유한소수고요. 그 외의 수가 포함되어 있으면 무한소수가 됩니다. 자, 이거는 여기 첫 번째 개념 소수의 분류에서 넘어와서 이제 두 번째로 유한소수와 무한소수의 표현 어떻게 구분하는지에 대해서 봅시다. 자, 유한소수가 2나 5로 표현되어 있다라는 얘기는 뭐냐면 대표적인 게 이런 거예요. 자, 2분의 1, 5분의 1, 그 다음에 10분의 1 또는 20분의 1처럼 이 분모가 소인수 분해를 했을 때 2나 5로만 주어져 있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 10은 2 곱하기 5고요. 20은 2의 제곱 곱하기 5잖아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으면 유한소수입니다. 근데 무한소수는 아까 7분의 3처럼 여기에 뭐예요? 2나 5가 아닌 다른 숫자가 주어져 있죠. 이런 경우를 우리는 무한소수라고 얘기합니다. 그 다음에 뭐 3분의 1, 그 다음에 뭐 9분의 7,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무한소수에 해당합니다. 자, 왜 그러냐면은, 자, 표현을 해봅시다. 자, 뒤에 넘어가서 예시를 좀 들어볼게요. 왜 이런 현상이 발생하냐면, 자, 우리가 0.125라고 표현된 소수가 있다고 칩시다. 이거 유한소수예요. 그럼 얘는 1000분의 125란 의미죠. 1000분의 125. 그때 이 1000이 의미하는 거는 2가 3개, 5가 3개입니다. 즉, 유한소수를 최초에 분수 형태로 변환을 하면은, 분수 형태로 바꾸면은 분모가 10의 n제곱 형태가 됩니다. 분모가 10의 몇 제곱 형태가 되는 거야. 10, 100, 1000, 만, 10만, 100만, 1000만 이런 식으로. 그럼 얘는 10이란 숫자 자체가 2와 5로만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유한소수는 뭐다? 2와 5로만 이루어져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면은 당연히 유한소수가 아닌 무한소수는 무한소수는 그 외의 수인 3, 5, 그 다음에 6, 7, 9 등이 분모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런 거를 확인할 때는 최종적으로 기약분수를 만든 다음에 판단을 합니다. 기약분수. 예를 들어서 14분의 7입니다. 얘는 근데 2분의 1이죠. 얘를 갖고 무한소수인지 유한소수인지 판단하는 거예요. 14분의 7이니까 야 14니까 이거 2 곱하기 7이네. 자, 7 있으니까 무한소수야. 이렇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기약분수로 만든 다음에 판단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가장 기본적인 겁니다. 그러면은 만약에 그냥 분수가 있는데 얘를 유한소수로 나타내고 싶어. 유한소수로 나타내고 싶다. 이때 어떻게 합니까? 자, 예시를 하나 들어볼게요. 예를 들어 50분의 3입니다. 이 경우는 2 곱하기 5의 제곱이고 3이에요. 그러면은 분자 분모에다가 곱하기 2분의 2를 곱하게 되면 이거 이렇게 1이죠. 1 곱한 거예요. 그러면은 2의 제곱 곱하기 5의 제곱 그리고 6 분자는 6이겠죠. 그러면 100분의 6이니까 0.06이다. 이런 식으로 만들어낼 수 있겠죠. 하지만 60분의 1 같은 경우에는 얘는 2 곱하기 2의 제곱 곱하기 3 곱하기 5입니다. 분의 1. 이때는 이 3이란 존재가 없앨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애초에 처음에 주어진 형태의 분수가 2랑 5만 분모에 갖고 있어야지만 뭐예요? 유한소수로 만들어낼 수 있는 겁니다. 이 경우에는 유한소수가 나오지 않아요. 이 경우에 뭐가 나옵니까? 무한소수가 주어질 겁니다. 그럼 무한소수를 구하는 방법은 실제로 나누기를 쓰죠. 나누기. 1을 60으로 나눌 건데 0.0 1 60 그럼 40이 나와서 406 360 406 점점점 이렇게 돼서 얼마예요? 0.01666 점점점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해내요. 보통 일반적으로 계산하는 방식입니다. 근데 얘기를 하자면, 다시 한번 얘기를 하자면, 유한소수면 분모에 2나 5만 있다. 그러면 무한소수면 그 외의 숫자인 3, 5, 6, 7, 9 등이 있다. 단 기약분수로 만들었을 때 비교를 하는 겁니다. 14분의 7 같은 경우에 2분의 1로 바뀌니까 이 2분의 1은 분모에 2만 있으니까 이때는 유한소수다 이렇게 한다는 거예요. 14분의 7 보고 야 7 있으니까 무한소수야 이렇게 얘기하는 거 아닙니다. 잘 판단을 해야 돼요. 알겠나요? 가장 기본적인 개념입니다. 자, 유한소수와 무한소수의 판단, 구별은 어떻게 한다? 분모에 2나 5만 있으면 유한소수, 2나 5가 없거나 혹은 다른 숫자가 껴있으면 무한소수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